애자 사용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을 시설할 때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답 찾아보시죠. 몇 센티일까요? 네, 3번입니다. 6cm가 되겠습니다. 내용을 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을 짚어보면은 이렇게 전선과 전선 사이에 이격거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선과 조영제 사이, 조영제는 벽면이라고 보면 되죠. 조영제 사이 이격거리입니다. 먼저 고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400V를 기준으로 해서 400V를 초과하고 저압 범위까지 400V 초과 저압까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400V 이하인 경우가 있습니다. 400V 이하일 때는 6cm대입니다. 여기도 6cm대고요. 고압일 때는 8cm대입니다. 그 조영제와 이격거리는 400V 이하일 때 2.5cm대고요. 그 다음에 400V 초과부터 저압까지 <clears throat> 2.5cm를 떼는데 이때는 건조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 건조한 경우. 건조한 경우란 말이 있으면 2.5를 떼고요. 그게 아니면은 4.5cm를 뗍니다. 건조한 말이 들어갈 때 2.5라고. 그러니까 2.5라고 생각을 하고 건조한 경우가 아니면 4.5cm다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. 말이 건조하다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2.5를 하란 얘기죠. 그러니까 4.5를 하는 경우를 좀 기억을 하죠, 따로. 그 다음에 고압일 경우는 5cm입니다. 자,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문제 나온 거는 지금 전선 상호 간에 옥내 저압 옥내 그랬으니까 여기 저압 저압이니까 하여튼 6cm라고 답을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시설에 있어서 애자 여기 그 DV 전선 있죠. DV 비닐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이죠. 비닐 절연 전선. D는 이제 드랍, 그래서 이제 인입용이죠. 인입용. 이거는 사용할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. 애자 사용공사에서 이거의 사용은 안 된다 이겁니다. 그리고 이제 지지점인데, 지지점은 조영제에 따라 이런 말이라면 2m다, 2m. 지지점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